호흡하면서 호흡하면서. 천천히 호흡하면서.
저는 아무도 안 불렀어요.
아, 하는지 몰랐어.
형 삼 분 삼십 초. 쭉! 형 새우치고 갑니다. 그렇지!
나이스.
형 점수 먹고 그렇지. 천천히 압박하면서 압박하면서 넘어가면 형 밸런스 잡고 천천히 압박하면서 백 잡아요.
점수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천천히, 천천히.
백. 괜찮아요. 형 육 대 영.
천천히 이기고 있다. Close 계속 물어. 호흡해, 호흡해.
리커버리하고 리커버리하고 새우 계속 빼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형 천천히 해요. 천천히. 형 sweep 합시다. Sweep. 형 이 분. 형 상체 밀면서. 그렇지. 형 안마 조심하고.
일어나, 일어나.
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 형 이 분 안에 해야 돼요.
형 먼저 해요, 먼저, 먼저. 형 먼저 해요. 형 잘하는 거예요, 잘하는 거. 형 일 분 삼십 초. 천천히 형 잘하는 거 sweep 한 번만. 그렇지, 쭉 밀고 안 되면 sweep, 안 되면 sweep. 그렇지.
나이스!
버텨요, 버텨. 점수 들어갈 때까지 버텨. 형 점수 들어갔어요.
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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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!
형 육 점 들어갔어요. 버텨요. 형 한 번, 한 번, 한 번. 형 일 분 남았고 오 점 이기고 있어요. 천천히요, 천천히. 형 한 번만 더 해봐요. 한 번만 더. 잘하는 거. 형 오십오 초, 오십 초, 오십 초. 형 버텨요, 그냥. 버텨. 형 사십 초. 형 무릎 밀고, 그렇죠.
어.
다시 리커버리, 그렇지.
좋다, 좋다.
형 다리 잡고 sweep 한번 해봐요. 무릎 밀고 다시.
호흡해, 호흡해.
그렇지.
나이스!
Recover 좋아. 형 이십오 초. 그렇지, 잡고. 형 십 초, 십 초. 가드 패스만 안 나오면 돼요.
버텨, 버텨.
다리 묶고, 그렇지. 오 초, 오 초만 버텨요, 형. 오 초. 나이스.
아, 나이스!
됐다.